자, 봅시다. 최근에 도시 운송 전문가들은 전 세계적으로 따르고 있어요. 어떤 관점을 따르고 있는데 여기 있는 요 that은 동격이겠죠? 뒷문장 완전할 겁니다. 자동차 수요, 도시에 있어서의 자동차 수요는 need to be managed, 관리되어져야 된답니다. Rather than 나왔습니다. 우리 비교하셔야 돼요. 뭐라기보다는 accommodated 보다는 이렇게 돼 있어요. Accommodated 이렇게 되는 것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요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To be 정도가 이렇게 생략되어 있는 걸로 생각을 해주셔야 되죠. 그죠? 그리고 accommodate 하면 무슨 뜻이에요? 용이하게 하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문장 읽었을 때 여러분들 머릿속에 남아야 되는 건 도시에서의 뭐야, 자동차 수요에 대해서 뭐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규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문장 넘어가서요. Rising incomes 이렇게 돼 있는데 얘들아, 여기서 주어는 rising이야 아니면 incomes야? 자, 보세요. 자, rise라는 단어가 있는데 rise라는 단어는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자동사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뒤에 ing가 나와서 이걸 동명사로 잡으시면 당연히 안 될 거고 이 친구가 여기 있는 이 incomes를 수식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incomes가 주어니까 단수 취급이 아니라 복수 취급을 해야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 수일치 됐다. 잘 봐주셔야 돼요. 증가하는 수익은 뭘로 이어지냐면 증가로 이어진답니다. 뭐에 있어서? 그 자동차화, 자동차 보급에 있어서의 증가로 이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우리 윗문장에서 읽었었던 건 규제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수익의 증가로 인해서 자동차 보급이 증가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 두 문장 사이에서의 관계를 고려해 보면 아, 이런 현상들이 자꾸 펼쳐져서 자동차 보급이 너무너무 늘어나니까 우리 규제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흘러가겠구나라는 생각들은 이 정도는 지극히 당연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 문장 넘어가 볼게요. Even without 뭐가 없어도 불가피한 것, 기후변화의 불가피함 없이도 그걸 고려하지 않더라도 이런 얘기죠. 자, 물리적인 제약, 빽빽하게 거주되어지는 도시에 대한 물리적 제약, 그리고 그에 상응하는 수요, 접근성이라든지 이동성이라든지 안전이라든지 오염 같은 거에 대한 그 수요 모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여기서 얘가 주어 1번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주어 2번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all limit이 동사가 되는 거겠죠. 모두 제한한답니다. 어떤 옵션들을 제한하는데 expanding 확장시키는 거래요. 자, 도로 네트워크를 확장시키는 그 옵션들을 제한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 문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뭐냐면 물리적으로 공간이 줄어들고 있죠. 그죠? 당연한 거죠. 그죠? 도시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그리고 뭐 접근성이라든지 뭐 안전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등에 대한 요구가 자꾸 높아지고 있어. 그죠? 그러다 보니까 뭘 제한한대요, 여러분들? 도로를 확장시켜야 된다라는 필요성이 그거 거기에 대한 그 한계가 아주 명확한 거죠. 그죠? 자, 다음 넘어와서 as a result, 그 결과 도시가 발달하고 그 다음에 그 거주자들이 점점 더 번성함에 따라서 설득하는 거. 사람들이, 자, 여기서 동명사 주어가 될 건데 어디까지 가냐면 여기까지 일단 가시는 거고 얘가 동명사 주어니까 무슨 취급할 건데 단수 취급할 건데 이 안에 한번 살펴보시면 persuade라는 단어가 5형식 동사죠. 예, 하게 하다니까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쓰는 건 지극히 자명한 겁니다. 예, choose not to use cars, 자동차를 사용하지 않도록 않는 것을 선택하도록 설득하는 것은 핵심적인 포커스가 됐대요. 도시 관리자들이라든지 아니면 도시 계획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기 보시면 아까 번성하면서 자동차들이 점점 더 자동차들에 대한 요구가 많아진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시면 도시 거주자들이 점점 더 번성한다라는 이야기는 아, 이로 인해서 차에 대한 수요가 점점 많아지는 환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죠? 차에 대한 수요는 많아지는데 근데 여러 가지 한계들로 인하여 그 자동차들을 적게 써야 되는 환경들이 마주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을 잘 설득하는 게 중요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네요. 그죠? 자, 다시 넘어가서 올라가서 수익은 증가함에 따라서 자동차 보급은 증가하고 있어. 이거는 수요의 증가죠. 수요의 증가고 그 다음에 도시의 물리적 한계들이 생겨나고 있어. 이렇게 됐어요. 그죠? 그래서 수요는 높아지는데 물리적 한계들이 생겨나다 보니까 이게 문제점이겠네요.
여기에 대한 해결책으로서 관리자들이 잘 설득해야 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괜찮나요? 자, 넘어갈게요. 다시 넘어가 봅시다. 다음에 improving, 향상시키는 것. 자, 뭘 향상시키냐면 동명사 주어죠. Quality of alternative options, 그 대안이 되는 선택사항들의 quality를 증가시키는 것. 자, 여기까지 왔고요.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취급했습니다. 그것은 핵심적인 요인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하려면 대안에 대한 quality를 높여야 돼. 다시 올라갈게요. 설득하려면 뭐 해야 된대요? 첫 번째, 교통수단. 다시 뭐 버스라고 해볼게요. 버스의 질을 높여야 돼. 이렇게 이야기했네요. 자, 다음 넘어갈게요. However, the most direct approach. 얘들아, 느껴보자. 자, 뭐뭐에 대한 접근 맞나요? 뭐뭐에 대한이니까, 미안해요. 뭐뭐에 대한이니까 방향성이 느껴지죠? 따라서 이건 전치사인 거고요. 그러니까 뒤에 ing를 써줘야 되지. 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쓰면 안 됩니다. 이것도 우리 이번 6모에서 6모 어법 문제, 29번 어법 문제 중에서 5번에서 나왔던 꼴입니다. 그래서 전치사 뒤에 ing 나오는 꼴도 같이 기억을 해줍시다. 내가 기억한다라는 거는 너희 학교 선생님들도 기억할 수 있다라는 얘기니까 이걸 보면 그게 생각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을 겁니다. 반드시 기억합시다. 그래서 자동차 수요를 관리하는 가장 직접적인 방식은 is가 동사고요. 뭐 하는 거냐면 making motorized travel, 자동차화된 어떤 여행을 더 비싸게 만드는 거랍니다. 그래서 make가 5형식 동사일 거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expensive and restricting, 이게 그 다음에 제한을 하는 거래요. Ing가 지금 making 1번, 그 다음에 restricting 2번 이렇게 된 거죠. 그렇죠? 그것을 행정상의 규정으로 제한시키는 것이 바로 가장 직접적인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 expensive라는 단어랑 아까 위에서 보면 expensive는 비싼이라는 뜻이죠. 근데 extensive가 있어요. 그죠? extensive 하면은 확장하는 뭐 이런 뜻이니까 확장하는 이런 뜻이고요. 얘랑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는 게 P A N sive가 있죠. 그렇죠? 얘도 마찬가지 같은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contribution of motorized travel, 그 뭐야, 자동차화된 여행이 기후 변화에 미치는 기여는 reinforce, 강화되어진답니다. 강화시킨답니다. 이 불변, 피할 수 없는 것을 강화시킨답니다. 이 피할 수 없는 것은 뭘 얘기하는 거죠? 직접적인 규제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해서 넘어가 보면 다시 위쪽으로 넘어갈게요. 다시 위쪽으로 넘어가서 버스의 질을 높이는 것도 한 가지 좋은 방법이지만 두 번째는 어떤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냐면 자동차에 대한 직접 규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괜찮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시험 범위는 전체적으로 다 훑어본 것 같아요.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직보 때 봅시다.